네, 오늘 아리조나 한인 침례교회 창립 11주년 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1번째 생일을 맞은 소년으로 또 한 아이로 우리 교회를 생각한다면 이제는 점점 키가 자라고 또 힘도 세지고 또 지혜도 많아지고 또 세상의 모든 지식을 마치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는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생일을 맞이해서 건강한 교회로 무럭무럭 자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기대하시는 교회, 하나님 사랑하시는 교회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또 빛과 소금의 사명을 성실히 감당하는 교회가 돼서 지역사회에서 또 좋은 교회로 소문나고 섬기는 교회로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왜 하나님은 우리를 아리조나 한인 침례교회로 모이게 하시고 함께 신앙생활 하게 하셨는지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은 28장까지 있는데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의 맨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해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흔히 예수님의 지상명령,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했을 때 그 순간에는 아직은 이 땅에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개인에게 주는 말씀이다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처음 보았을 때는 공동체가 아닌 저 개인에게 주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고 혼자서 그렇게 잘 살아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막중한 사명을 혼자서 감당하기는 힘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반드시 신앙 공동체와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19절을 보니까 너희는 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너라는 말은 2인칭 단수인데 너희는 이란 말은 2인칭 복수, 그러니까 다수의 사람을 말하는 거죠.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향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한 사람이 외롭게 선교의 사명을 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 동사가 네 군데 나옵니다. 오늘 제가 영문법에 대해서 조금 아는 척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고수분들 앞에서 문법이 나오는데 어떤 문장에서 동사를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 글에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동사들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까? 19절에 보시니까 가라, 제자를 삼아라, 침례를 베풀어라. 다 동사예요.
20절을 보니까 지키게 하라. 이 네 가지 동사가 되어 있습니다. 가라, 제자 삼아라, 침례 베풀어라, 지키게 해라. 그런데 신약성경에 사용된 단어, 즉 그리스어에 보면은 동사 중에 주동사, 중요한 동사가 있고 보조동사, 보조가 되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럼 네 가지 동사 중에 어떤 것이 주동사고 어떤 것이 보조동사인가? 네, 제자를 삼아라. 이 말이 가장 중요한 동사예요. 다른 것들은 따라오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를 삼아라, 제자를 만들어라. 이 말을 하기 위해서 그 외의 보조동사들, 그러기 위해서 가라, 침례를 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지상명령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제자를 만들어라, 제자를 삼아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제자를 만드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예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모두 예수의 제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람들을 예수의 제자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머지 동사들을 순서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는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리는 먼저 가야 됩니다. 조금 전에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 두 가정을 보았습니다. 그 두 가정은 실제로 사람들을 제자 삼기 위해서 한 가정은 요르단으로, 한 가족은 케냐로 갔습니다. 그러면 이곳에 있는 나머지 우리들은 그냥 선교헌금 보내주고 그냥 가끔 기도해 주는 것으로 할 일을 다하는 것인가? 아닙니다. 가라고 명령하신 말씀은 지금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노방전도 하기 위해서 해장에 나갑니다. 그것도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는 뭔가 부족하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자를 삼기 위해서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선교사님처럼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다른 나라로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은퇴하시면 선교지에 나가서 평신도 선교사로 봉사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 은퇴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한 살의 젊은 나이에 가시기를 믿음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계획을 세울 때 계획을 높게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모두 우리가 다 선교사로 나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나가지 않더라도 동일한 선교의 사명, 동일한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갈 때에 만약에 우리의 가족 중 어떤 사람이 하나님 믿지 않는다. 그러면 사명을 가지고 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직장에 나갈 때 동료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이 없다. 사명으로 직장에 나가는 것입니다. 친구를 만나러 갈 때에도 동일한 사명으로 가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가족, 친구 모두가 예수를 믿는다면 이제는 안 믿는 사람을 찾아서 일부러 가야 되는 것입니다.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사는 곳 근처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는 이곳에 아리조나 피닉스 근처에 살고 있지만 선교사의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침례를 베푸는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제자로 만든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 끝날 때쯤에 침례식을 거행할 것입니다. 작년 창립주일에는 우리가 6명을 침례를 줬습니다. 그리고 그 전해에는 5명을 줬습니다. 작년에 우리가 6명 침례 줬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남침례 지방에 속해 있는데 연락이 왔어요. 아리조나 주에서 우리 교회가 침례를 많이 준 교회 중에 하나가 됐다. 그러니까 만찬 파티를 준비했으니까 나와서 함께 참여하라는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는 우리 교회처럼 침례를 준 교회들이 모여서 그 목사님 부부들이 모여서 파티를 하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미국 사람들이 만찬을 하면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만찬 초대된 건 기분이 좋았지만 6명 침례받은 것으로 즐거워하는 사실에는 기쁘기도 하지만 조금은 슬펐습니다. 웬만하면 가고 싶었지만 그 만찬 장소가 투싼이기 때문에 못 간다는 연락을 보냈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교회가 올해는 2명을 침례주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따로 연락이 오지 않을까, 오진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만찬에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침례를 통해서 제자가 된 사람의 숫자가 해마다 날마다 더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침례교회는 두 가지 성례전, 두 가지 의식이 있습니다. 다른 개신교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예배 초반에 했던 주의 만찬입니다. 교회는 주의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떡과 포도주를 받아 먹습니다. 주의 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죽으심을 기념합니다. 주의 만찬의 시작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다가 시작된 것입니다. 저녁을 드시다가 이 의식이 시작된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포도주와 떡을 먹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살과 피가 되기 위해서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주의 만찬의 핵심은 예수께서 부탁하신 말씀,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이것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의 희생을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혼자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같이 함께 마치 식탁에 둘러앉아서 음식을 먹고 마시는 공동체가, 모든 공동체가 그 만찬에서 참여하면서 예수와 식사를 먹으면서 예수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성례전은 이제 우리가 조금 있다가 하게 될 또 지금 말씀하고 있는 두 번째 보조동사인 침례를 베푸는 것이다. 제가 침례 교육을 할 때 저한테 꼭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질문 드리는 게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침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 것입니까? 아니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침례를 받는 것입니까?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 다 알 줄 믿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며칠 전에 오늘 침례를 받는 우리 교회에서 이제 침례 받는 최연소 나이 우리 하진이에게, 세무엘에게 침례 문답을 하면서 이 질문을 했습니다. 하진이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하진이는 아주 정확하게 아주 똑똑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진이가 뭐라 그랬냐면 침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라고 똑똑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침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침례받는 것은 마치 결혼식과 비슷하다라고 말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요새는 결혼식을 올리지 않아도 한 가족을 이루고 살 수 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지 않아도 함께 사랑하면서 아이도 낳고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혼식을 하는 이유는 두 사람이 결혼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주례자 앞에서, 부모님 앞에서, 친구들과 식구들 앞에서 약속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석한 모든 사람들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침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침례받지 않아도 천국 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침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가족들 앞에서, 교인들 앞에서 나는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그 구원의 감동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침례받은 사람을, 성도를 정식 교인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석한 사람들의 축하를 받는 시간입니다. 조금 있다가 두 사람이 침례를 받을 때에 여러분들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부터 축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침례를 통해서 우리가 침례를 받는 이유는 침례를 통해서 예수의 죽음과 예수의 부활에 동참을 합니다. 여러분 보시겠지만 제가 침례를 줄 때는 먼저 사람을 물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한 몇 초 안에 바로 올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물속에 집어넣은 다음에 꺼내지 않는다면 한 3분, 5분 지나면 죽는 거죠. 그래서 물속에 들어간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뭐가 죽는 겁니까? 물속에 들어감으로써 나의 옛사람이 장사되는 것입니다. 죄된 본성이 죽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말합니다. 물 밖으로 나오는 것은 부활을 의미합니다. 나의 새로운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의로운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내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침례 받아도 계속 죄는 져요. 미워하는 마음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더 성령을 의지하고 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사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뭐를 가르쳐 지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냥 지식을 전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가르칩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수요일 날, 목요일 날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혼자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공부의 목적은 저에게 성경 공부를 배운 성도들이 나중에는 각자가 성경 공부 교사가 돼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줘야 됩니다. 교회에서 목사 한 사람만 원맨쇼 하는 것으로는 될 수가 없다. 그러나 이 말씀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신 말씀인 것처럼 모든 성도는 말씀을 배우기도 하지만 말씀을 가르칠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그래서 한국어 성경 공부, 영어 성경 공부가 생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젠가는 성경 공부 교실들이 많아져서 마치 사람들이 영혼의 뷔페에 온 것처럼 영의 양식을 골고루 먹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이가 적다고 해서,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인데, 하나님 어떻게 알아가느냐? 성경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냥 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랑랑이랑 우리 세뮤얼은 그 뒤에서 침례 준비하러 지금 가주시고요. 여러분들 계속 앉아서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옷을 갈아입고 나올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제자를 삼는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의 마음, 선교제 사명 가지고 세상으로 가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침례를 베풀어 줌으로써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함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완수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랬는데, 그러면 우리는 무슨 권리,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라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9장 1절 2절 보니까 예수께서 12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놀라운 능력과 권위를 줬습니다. 우린 주님 주신 권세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 제자를 삼는 사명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권능을 주시고 멀리서 리모트 컨트롤 같이 조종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있다가 떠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는 것이 아닙니다. 한시도 우리를 홀로 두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저는 오늘 교회 생일을 맞이해서 기도하면서 저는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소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돈 많은 교회 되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유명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가, 저는 예수께서 부탁하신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그래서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면서 최선을 다하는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